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 진행할게요. 방금 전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엄청난 돈을 제안받았습니다.
제 빚을 모두 갚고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기회였죠. 하지만 뭔가 저를 붙잡았습니다. 제 운명을 멋대로 주무르는 보이지 않는 힘에 대한 반항심이었을까요? 저는 거절했습니다. 소희는 거액의 제안을 거절하고 협박을 당한 후 카지노 내에서 고립된 듯한 느낌을 받았다.
하지만 곧 평소 친하게 지내던 한국인 딜러 준호에게 도움을 요청하게 되었다. 다정한 눈빛과 차분한 분위기를 지닌 베테랑 딜러 준호였습니다. 차갑고 계산적인 카지노 세계에서 보기 드문 따뜻한 등불 같은 존재였죠. 준호는 곧바로 카지노 관리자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가해 고객에 대한 강력한 조치를 취하도록 요청했다. 관리자는 소희의 안전을 위해 씨씨티비를 분석하고 가해 고객을 출입 금지시키는 등 적극적인 조치를 취했다. 그의 따뜻한 위로에 소희는 점차 마음을 열게 되었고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가까워졌다. 카지노라는 특수한 환경 속에서 서로에게 의지하며 힘든 시간을 함께 보냈다. 몇 주가 몇 달이 되었습니다. 소희에 대한 위협은 그녀 삶의 가장자리에 도사리는 그림자처럼 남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준호와 함께라면 그녀는 새로운 안정감을 느꼈습니다.
우리는 편안한 일상에 젖어들었습니다. 교대 근무 후 함께 야식을 먹으며 가벼운 농담과 꿈을 나누었습니다.
어느 서늘한 저녁, 도시의 불빛이 카지노 창문 밖에서 반짝이는 가운데 준호는 자신의 감정을 고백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고백에 가슴이 두근거리며 저는 그저 그를 멍하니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카지노를 배경으로 펼쳐졌습니다. 빙글빙글 도는 룰렛 바퀴 소리, 끊임없이 울리는 슬롯 머신 소리, 사람들의 속삭임은 그들의 풋풋한 로맨스에 기묘하고도 이상하게 어울리는 배경음악이 되었습니다. 붐비는 카지노 바닥을 가로지르는 눈빛 교환, 칩소리 속에서 속삭이는 농담, 그들은 할 수 있는 한 모든 순간을 함께했습니다. 그는 차갑고 인간미 없는 세상 속 따뜻함과 빛의 등대였죠. 하지만 소희에 대한 위협은 여전히 그들의 미래에 드리운 먹구름처럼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매혹적인 유혹과 위험한 이면을 가진 카지노는 사랑이 꽃피우기에 불안정한 토대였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서로에게 의지했습니다. 소희와 준호는 과연 카지노라는 환경 속에서 사랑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가 더욱 깊이 있게 다뤄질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